예, 안녕하세요. 예, 청주 부동산TV 필하우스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 주택가 골목에 나와 있는데요. 자, 오늘 제가 안내해 드릴 물건은 3층 다가구주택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예, 잠시 이제 외관 보시면서 설명을 좀 추가로 드릴게요. 마감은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요. 1층하고 2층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임대 가구가 6가구가 있고, 3층은 주인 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는데, 현재는 총 6가구 중에서 2층에 한 실만 제외하고 임대가 월세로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월세 소득도 어느 정도 일괄적으로 나오고 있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층별 구조나 구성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요. 도로 환경도 양쪽 진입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고, 마당 공간은 이제 건축 면적이 좀 많다 보니까 요 정도면 요 정도의 공간으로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잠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1층에 좀 수계 공간만 올라오시면은 여기 임대 가구 투룸 3가구가 반영이 되어 있고요. 임대는 이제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바로 이동을 하면은 2층 임대 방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투룸 3가구인데요. 공실 한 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20실 전에 임차인이 들어오시기 전에 여기는 이제 수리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 어느 구조라든가 이런 부분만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왼쪽에 싱크대 주방 겸 약간의 거실이 있고요. 제 안쪽으로 침실 두 칸이 있는데, 자, 여기 도배라든가 장판 작업을 하기 위해서 현재는 이렇게 이제 수리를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욕실은 투룸 면적 대비해서 작은 편은 아니고 타일이라든가 이런 집기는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또 좋은 점은 후면부 쪽에는 건물이 없습니다. 건물이 없다 보니까 개방감도 있고 좀 시원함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총 6가구 임대 투룸 중에서 여기 현재 요 공간만 공실이고요. 나머지는 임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설명드리고 3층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3층 건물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는 없고요. 구옥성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3층 주인 세대가 나오는데요. 주인 세대는 마지막으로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자, 옥상 환경도 한번 보시고, 주변, 요 개신동의 주택 주변을 영상으로 좀 담아드리면은 이해가 좀 더 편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옥상을 지금 올라왔고요. 옥상 방수는 좀 보강이 어느 정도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개신동 일대 주택 전면 부분 쪽에 지역 특성 좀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충북대학교라든가 또 외고, 가경초등학교는 학교 분포도가 좋기 때문에 도보로 충분히 이동할 수가 있는 지역으로 판단하시면 되고요. 주택 뒤쪽으로는 후면부에는 개신주공 1단지를 비롯해서 후면부 쪽에 전체 대단지 아파트로 자리하고 있는 그러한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좀 더 이해하시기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장구봉 공원이라고요. 네, 공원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정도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주인 세대도 한번 영상으로 담아 드릴 테니까 한번 내부 구조나 구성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부터는 3층 주인 세대입니다. 주인 세대 전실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출입구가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양방향으로 출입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네. 자, 한쪽을 골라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부에 들어오면은 처음에 이제 거실이 보이는 게 아니라 주방 쪽이 먼저 전면에 들어오고요. 오른쪽으로 침실이 두 칸이 있고, 왼쪽으로 약간 이동하시게 되면은, 여기가 보시다시피 거실이에요. 거실 쪽의 창은 남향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샤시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교체한 걸로 보입니다. 이제 새 것이에요. 자, 넓은 사각형 형태의 거실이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넓은 안방이 있습니다. 자, 안방이 거실 면적하고 비교해도 작지 않아요. 네, 상당히 넓은 안방에 안쪽에 장롱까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넓은 침실 공간을 유지하고 있고요. 다행인 것은 전용 욕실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침실 쪽하고 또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거실하고 주방 쪽하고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패턴 이원화하는 데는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베란다 쪽은 측면하고 그 주택, 아니 그 침실을 통해서 뒤에 후면부 쪽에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잔짐이라든가 자주 사용하지 않는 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은 면적은 전체 확인해 시켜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한쪽 면에 가전제품을 이렇게 장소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구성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독특하게 예전 주택엔 좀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주방 한쪽으로 지나서 침실 공간이 있는 구조도 간간히 눈에 띄긴 합니다. 자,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도 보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동선을 돌아가면은 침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거실하고요. 또 주방과 침실 3칸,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곳은 공용 욕실이 되는데요. 공용 욕실은 전용의 한 2배 정도, 크기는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창의 기준 방향도 괜찮고요. 그리고 침실에 대한 어떤 크기라든가 구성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주인 세대까지 보여드렸고, 자, 오늘 이제 소개해드렸던 위치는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 소재고요. 3층의 다가구 주택을 오늘 영상과 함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궁금한 사항 연락 주시고요. 네, 또 현장 방문도 가능하니까요. 미리 연락 주시면은 실질적으로 현장에 와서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남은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네, 이만 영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